제가 항상 지자체 가서 말씀드리는 게 올해 축제장에 오셨던 분들의 데이터를 갖고 계십니까? 물어봐요.
그쵸.
없대요.
네.
스마트 환경이 아닌 속된 말로 아날로그 환경에서는 데이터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네.
데이터를 쌓아서 이분들한테 계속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는데 그런 측면 때문에 이제는 축제도 스마트한 쪽으로.
네. 자, 안녕하세요. 데이터 맛집의 이진영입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 넥스트스토리의 이주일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그쵸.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마트 관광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대표님 개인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셨는지.
네. 네. 지금 현재 관광 벤처를 운영하고 있고 회사는 넥스트스토리라는 관광 벤처입니다. 역사는 짧지만 그 나름대로는 관광 업계에서는 주목을 받고 있는 회사인 만큼 사명감을 가지고 이 관광 업계를 한번 굉장히 센세이션하게 바꿔보고 싶은 욕망을 갖고 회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스마트 관광이라는 이 표현 자체가 뭔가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요.
네네네.
그러니까 스마트 관광이면 이제 디지털이나 뭐 이제 그런 기기들이 붙어가지고 뭔가 좀 더 재밌게 아니면 <laughs> 뭔가 더 다르게 색다르게 관광을 할 수 있는 경험을 주는 거예요.
네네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우리가 여행이나 관광도 이제 라이프, 일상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commerce, 즉 쇼핑을 할 때 이미 다 디지털 전환이 돼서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으로 쇼핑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이 휴대폰, 모바일로 쇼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뭐 다 쿠팡, 뭐 11번가.
예.
예.
역으로 질문을 드리면 어디 여행지를 가기 위해서 숙박업소를 고를 때 그냥 예약도 안 하고 가시진 않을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게 결국은 다 digital transformation의 일환이거든요.
네.
즉 스마트 관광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담겨 있는데 관광을 하시는 분들도 관광이나 여행의 목적지를 정하는 순간부터 또 실질적으로 정한 관광지에 가서 내가 여행을 즐기는 과정, 여행이 끝난 다음에 돌아와서 후기와 그런 감상 같은 것들을 남기는 이 여행의 전반적인 과정들이 모두 스마트한 환경에서 이루어지고 결국은 관광객들이 그를 통해 가지고 서비스의 편의를 제공받게끔 기술적인 부분에서 지원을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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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상품이 나오는 거예요? 네, 스마트 관광의 상품이라 그러면.
단순히 이제 스마트 관광에서 예를 들면은 대표적인 상품은 저희가 이제 지금 취급하고 있는 상품이기도 한데 해외에서 먼저 유통됐던 투어 패스라는 상품이 있어요.
네. 투어 패스요.
예, 뭐 트래블 패스라고도 하고 투어 패스라고도 하는데 그 런던이나 오사카 같은 경우에 갈 때 저희가 이제 유명 관광지 같은 것들 좀 가성비 높게 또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내가 막 정보를 찾는 게 아니라 이미 만들어진 패스를 이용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비용도 절약되고 그러다 보니까 must have 아이템으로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네네. 예. 네네. 아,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세계적으로는 그런 패스 상품들이 많이 보급이 됐었는데 국내에서도 사실은 제주도 같은 지역은 한정된 공간에 관광객들이 많은 곳을 돌아야 되는 어떤 부담감이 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국내에서는 사실 제주도는 패스 시장이 진작부터 형성이 돼 있었었어요.
네. 네. 아, 예. 어떤 코스로 어떻게 가면 된다.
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를 들면은 뭐 제주도 안에 있는 관광지 중에서 내가 5군데만 갈 수 있게끔 상품은 한 100군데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5군데만 초이스할 수도 있고 3군데만 초이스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디 어디 어디를 갔다가 미리 정해놓은 그렇게 고정된 패스를 상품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예. 아, 예. 네. 네. 음,
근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패스 상품이 소비자들한테 굉장히 선호도가 높게끔 유통이 되고 있었었죠.
음, 어,
근데 요 시장이 2016년도에 우리나라의 이제 관광이라는 산업에 보면 사실은 이제 행정기관이나 문체부, 한국관광공사 같은 지자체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쵸, 그쵸.
국가적으로 전라북도에서 먼저 이 투어패스 사업을 착수를 합니다.
어, 아, 예.
그 착수하게 된 계기가 전라북도에 이제 14개 시군이 있는데 1년에 1,000만 명 내지는 1,000 몇백만이 전라북도로 여행을 가시는데 그 중에 80%가 전주에만 갔다가 그냥 나가신대요.
네. 네. 아, 아, 전라도 가면 전주가 제일 유명하니까 여행지로는 거기 갔다 바로 빠지는 이게 너무 안타깝구나.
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렇죠. 이제 행정을 보시는 또는 정책을 펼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왜 전주만 갈까?
예. 예. 어,
또 정읍이나 남원이나 다른 지역도 관광자원이 많고 볼거리가 너무 많은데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전주의 한옥마을, 그냥 전주가 대표적인 어떤 전라북도의 관광지로 포지션이 돼버리니까 이 부분을 좀 해소해야 되겠다.
예. 음, 네. 예. 어, 어.
격차를 줄여야 되겠다.
그러면 투어 패스로 묶어버리면 생각하지 않던 곳도 여기 가야 되겠다라고 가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인위적으로 그렇게 상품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발걸음이 전주 외쪽으로 분산될 수 있게끔 그렇게 정책적으로 사업을 만든 거죠.
예. 어, 어. 그럼 소비자들한테는 무슨 혜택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가성비입니다.
아, 가성비가 좋아요.
패스를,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라북도 투어패스를 운영할 당시 2017년도, 18년도만 해도 5,900원짜리를 사면 전라북도에 있는 80개 관광지를 다 돌 수가 있어요.
네. 네. 네네. 다 돌아요. 어.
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어찌 보면 소비자한테 약간 말이 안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그쵸.
왜냐하면 물리적인 시간이 하루가 24시간인데 24시간 동안 80군데를 다 돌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가고 싶은 데만 찍어서. 예.
네, 하지만 소비자도 알아요, 그걸.
예.
알기 때문에 아, 내가 어차피 권역을 전주 갔다가 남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다.
네.
이런 식으로 권역을 조금 고객들이 초이스해서 갈 수 있는 상황적인 얘기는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관광 패스를 살 때 돈을 내는 거네요.
네, 미리 돈을 지불하고 입장을 무료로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돈을, 예. 그게 5,900원이요?
네, 지금은 가격이 좀 바뀌었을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싸요?
아, 소비자들한테 브랜딩을 해야 되니까 우리 상품을 전라북도에 오시면 하루에 80개 관광지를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아, 예. 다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것만 묶어놓은 건 아니죠?
아닙니다.
<laughs>
거기에 무료 상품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니, 너무 싸가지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사회자님께서도 여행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연인끼리 가든 또는 가족끼리 가든 사람의 육체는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빅데이터, 데이터 맛집이니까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 소비자들이 관광지를 하루에 4군데나 5군데가 max다.
그쵸. 예. 많이 줘봤자.
네, 네, 맞습니다.
예, 어차피 많이 못 가니까.
그래서 거기에 optimize된 가격 정책을, 예.
예. 되게 이게 스마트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예측이 잘못되면 사업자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그거 사가지고 엄청 돌아다녀야 되겠는데요.
그런 유저도 있으면 좋겠죠.
예. 예.
하지만 평균을 놓고 보면
예. 어차피 네 군데, 다섯 군데 못 간다.
네네네. 어떤 분은 두 군데만 가셔도 이 정도면 내가 그냥 한 군데 한 군데 따로따로 가는 것보다, 네, 소비자의 어떤 유형이 다들 제각각이시기 때문에 2016년도부터 그렇게 데이터가 누적이 돼서 가격도 아마 그렇게 고객이 실질적으로는 가성비라고 표현하는 거는 내가 이 상품을 샀을 때, 패스 상품을 샀을 때 가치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저는 원래 하루에 한 군데만 가요. 예, 여행 가면 그냥 하나만 보자. 예. 아. 음. 네. 네. 네네.
가격적인 측면에서 가치는 훌륭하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가격이 나오려면 무조건 가성비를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정책적으로 만드는 가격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그 80개 관광지에 있는 시설사분들한테 저희가 설득을 해요.
네. 예. 아.
싸게 좀 공급을 해달라고.
아, 그러겠네요.
예.
그죠? 예.
그런데 그분들도 논리적으로 내가 싸게 줬을 때 당신이 싸게 팔면 나는 브랜드만 저하되고 속된 말로 이게 오히려 더 안 좋은 현상이 나는, 그렇죠.
네. 네. 아. 네. 브랜드 가치가 떨어지죠.
그런데 저희는 그걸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기획상품이라고 얘기를 하고 5,900원에 나와 있는 상품이 또는 가격을 자꾸 제가 5,900원이라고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고
예. 음. 네네. 가격은 확인해 주세요.
가격이 최적화로 만들어 놓은 가격이 소비자가 봤을 때는 이게 어떤 시설이 싸게 공급하는 건지 몰라요.
<laughs> 네. 네.
그냥 이거는 기획된 상품이다 라고 인식을 하시기 때문에 그냥 특별히 프로모션용으로 만들어진 상품이다 라고 인식을 하시기 때문에 공급사한테 받는 가격 경쟁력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그 받아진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소비자들이 움직이는 패턴과 데이터의 분석을 통해서 얼마나 가격을 또 최적화시켜서 만들어 놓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아. 네. 네. 어. 야. 넥스트 스토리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희 회사가 이제 지금은 스마트 관광이라는 분야에서 나름대로는 관광 벤처로서 주목을 좀 받고 있는 회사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어찌 보면 저한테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또 게을리하지 말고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이 관광산업 또는 관광 분야에서 생태계를 좀 건전하게 발전시키고 싶은 사명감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럼요. 유명하죠. 예. 예. 네.
어떤 얘기냐면 제가 관광 벤처에 있지만 저희 회사 혼자 모든 걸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얼라이언스나 이 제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네. 음.
예를 들면 저희가 스마트 관광이라는 큰 광의의 개념이 범위가 있는데, 스마트 관광은 여행의 전 단계부터 아까 여행 끝 단계까지 모든 과정이 다 어떤 스마트한 기술을 통해서 여행객들이 편리하게 또는 가성비 높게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궁극적으로는 고객의 관광 만족도가 높아지는 게 핵심인데, 그러면 여행객들이 왔을 때 저희 회사가 그 안에서 교통이라던가 또는 어떤 상품 예약이라던가 또는 핸즈프리 같은 그 가방이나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 서비스라던가 이걸 다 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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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그쵸.
그런 어떤 중요한 하나하나의 솔루션마다 갖고 있는 관광 벤처들하고 연합을 해서, 맞습니다.
네. 아, 연합체를 만드는 거예요?
예, 연합을 해서 이분들한테는 공통의 목표, 같이 가자.
예. 그 지자체나 이런 데 보면요. 특정 순간에 행사라든지 뭐 이벤트 막 이런 것들을 많이 공연 같은 걸 기획해가지고 어제까지는 이 공간에 아무도 사람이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몰리고, 예, 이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네네네. 대표적인 게 축제인 거죠.
그쵸.
예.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이 거기에는 기존의 인프라가 없었으니까, 예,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네. 사실은 오프라인의 시설물을 만드는 거는 뭐 인테리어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걸 잘하시는 이제 기획사나 있을 거고요.
예. 예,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축제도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가장 사실 직격탄을 많이 받았던 여행 관광 시장 중에 하나가 축제 시장이에요.
아,
축제는 그 지역에 있는 그 지역민들이 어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이 수입 수단이기도 하고 1년의 축제 기간 동안에 반 정도의 수입을 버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근데 이제 오프라인의 축제가 거의 가동을 못하면서 이분들의 생계에 위협을 받는, 그 축제도 관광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카테고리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학습 2년 동안의 학습 효과가 생기면서 하이브리드, 즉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이제 병행해서 하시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코로나 상황이 아니라고, 코로나 상황이 이제 언젠가는 뭐 해소가 되겠지만 아마 그런 두려움들은 계속 가져갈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예.
자, 오프라인에 이제 특정 축제가 만들어졌을 때 과거에는 이 축제장에 막 대형 이벤트 시설을 무대를 놓고 또 부스를 놓으면서 특산물도 전시를 하고 이벤트 부스도 전시를 하고 하면서 진짜 거기에 오시는 분들이 막 2박 3일 동안 뭐 다양한 체험을 즐기고 노는 그런 장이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이라는 걸 가지고 축제에 왔을 때 이벤트도 스마트폰으로 참여를 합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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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어떤 룰렛을 돌리는 데 가서 줄 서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예. 아,
위험한데 그냥 룰렛 이벤트가 있잖아요.
아, 예.
오늘도 제가 내나라 여행 박람회 그 AT센터 사군데 다녀왔는데, 코로나 상황에서 룰렛 이벤트 하려고 경품이 세니까 막 줄을 서 있는 광경을 지금 같은 시대에서는 엄청 불안한 거죠.
예. 네. 네네. 예. 아,
그러니까 분산돼서 축제장에 어딘가 계시더라도 룰렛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참여를 하고 상품만 받아가면 되겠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laughs> 축제장 주변에 있는 어떤 스탬프 투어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축제장 주변에 어떤 미션을 수행하는 이런 것들도 다 스마트폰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또 지금 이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과거에 이런 방법으로 축제를 운영한다 그러면 제가 항상 지자체 가서 말씀드리는 게, 올해 축제장에 오셨던 분들의 데이터를 갖고 계십니까?
네. 네. 예. 어. 네.
물어봐요.
그쵸.
없대요.
없죠. 예.
아니, 왜 데이터를 안 쌓으세요?
싸울 방법이 별로 없죠.
맞습니다.
예.
스마트 환경이 아닌 속된 말로 아날로그 환경에서는 데이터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축제는 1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도 하셔야 되고 내후년도 하셔야 되는데, 데이터를 쌓아서 이분들한테 계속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는데, 그런 측면 때문에 이제는 축제도 스마트한 쪽으로, 즉 룰렛에 참여하신 이벤트 분들한테 우리가 개인정보 활용 동의만 받으면 내년에 우리 축제가 어떻게 바뀌었을 때 또 우리가 다가가서 그분들한테 모실 수 있는 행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네. 네. 음. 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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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푸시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그런 측면 때문에 지자체의 행정을 보시는 분들도 생각이 계속 바뀌고 계세요.
아. 네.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디에 누가 왔는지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 사람 개인으로 봤을 때는 어디 어디를 다니는지를 보면 이 사람의 취향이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의 관심사 기반의 데이터가 모이는 거잖아요.
예.
그 데이터면 그냥 지자체만 원하는 게 아닐 것 같아요. 그 관련 업종들은 다 그걸 원하지 않을까.
궁극적으로 제가 이 상품 경쟁력을 더 고도하고 싶은 게 지금 바로 그 대목인데요.
어,
지금 현재 어느 지역에 여행을 가면 좋아요 라고 하는 질문을 누군가가 관광을 하고 여행을 예비 여행객이 남긴다면 블로그에 있거나 또는 텍스트로 쓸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예.
그러면은 어떤 사람의 생각과 어떤 분의 생각이 다 다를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내가 알아서 비교 판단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하겠죠.
예. 네.
그런데 저희는 이게 정형화된 어떤 수치 데이터로 대다수의 사람들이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 분포를 맵으로 쫙 구현해서 고객들한테 큐레이션 할 수 있다면 그거는 고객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지금처럼 텍스트로 이렇게 써 있는 게 아니라 지도상에서 최근 1년간 고객들이 가장 많이 갔던 동선을 포인트를 찍어준다면 그 데이터는 쌓이게 돼 있거든요.
예. 음, 그럼요.
특히나 패스 상품 같은 것들은 우리가 아까 전라북도 같은 경우에 80개 관광지가 있다고 해도 80개 관광지가 다 골고루 분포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어디에 아마 밀집된 지역이 있을 거예요. 대표적인 게 전주 한옥마을이겠죠.
네네.
그 다음에 분산돼서 어디 어디 갈 텐데, 그렇게 되면 저희 사업자 측면에서는 경쟁력 많이 안 가는 관광지들은 사실은 업데이트를 해줘야 됩니다.
음, 그쵸. 예.
예, 소비자가 1년 동안 외면한 데를 계속 방치한다는 거는 서비스 경쟁력에 대해서 고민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예. 상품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그걸 데이터를 보면서 스마트하게 사람들의 행동 데이터니까. 예, 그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네네네네. 예. 그래서 지자체 관계자분들한테도 제가 투어패스를 만들어서 이 지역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상품으로 육성을 해서 지금 유학이지만 얘가 청소년이 되고 이제 장년이 되고 진짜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된다.
음, 네.
가다가 중간에 뭔가 예산이 없다거나 그냥 중단되면 이거는 너무 비참한 거다라고 얘기를 제가 하죠.
음, 음, 네.
그래서 지금은 거의 저의 통계에 의하면 투어패스 사업을 실행했던 지역 중에 거의 90%는 다시 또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연속성을 가지고 지금 상품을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진행들을 해요. 그 넥스트 스토리의 미션은 뭐예요? 뭘 하고 싶은 회사예요?
지금은 이제 저희가 관광 분야에서 나름대로는 저희도 이제 작은 연못에 큰 개구리가, 물고기가 되고 싶은 전략을 지금 잘 실행을 하고 있어요.
예. 아, 작은 연못에 큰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큰 개구리. 그렇다고 해서 뭐 관광 시장이 작다라는 건 아니고요.
예. 여기서 내가 대장이다, 뭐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스마트 관광에서는 그래도 좀 이름을 좀 이렇게 좀 존재감을 알리자.
예. 예. 뭐 이미 큰 개구리를 넘어서 두꺼비 정도 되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의 꿈은 그것보다 훨씬 더 크고요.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이 관광이라는 분야가 결국은 조금 더 넓게 넘어가면 이제 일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저희는 공간정보 플랫폼 사업을 하고 싶어서 모인 회사예요.
네. 음. 공간 정보 플랫폼.
네.
이건 뭐예요?
되게 이제 플랫폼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예.
커머스 플랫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용어들이 있는데 플랫폼, 메타버스 플랫폼도 있고.
예. 네. 그쵸.
근데 저희 공간정보 플랫폼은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예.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오프라인에는 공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쵸. 여기도 공간이고.
지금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나누고 있는 이 공간도 공간이고, 또 자그마한 카페, 또 제주도에 있는 특정 관광지, 또 뭐 울산에 있는 특정 어떤 뭐 좋은 데들, 이런 모든 공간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공간을 제공하는 자가 결국은 소비자, 공간을 이용하는 자하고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네. 음. 네. 예. 아, 연결해주는 플랫폼.
그럼 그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는 서로 간의 니즈가 맞아야 되는데 사실은 공간을 이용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최근에는 일방향적으로 가서 찾고 자기 시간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음. 음.
저희가 꿈꾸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 우리 플랫폼이 결국은 어느 공간에 가서도 내가 그 공간에 접속을 해서 그 공간을 제공하는 자하고 인터랙티브하게 서로 소통하고 어떠한 가치를 나한테 줄 것인지 딜을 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공간을 제공하는 자가 공간에 들어오신 분한테 오퍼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네.
우리 공간에 들어오셨네요.
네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 1시간 동안 타임 세일을 하겠습니다. 그 공간이 만약에 슈퍼마켓이라면.
어. 네네.
이런 것들에 대한 꿈을 가지고 공간정보 플랫폼 사업을 계속적으로 좀 하면서 글로벌까지 좀 가려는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 사업이 기존에도 유사한 서비스들이 있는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이 공간 같으면 이 강연장을 대여하는 뭐 이렇게 교육장 대여 뭐 플랫폼들도 있고, 예, 그러니까 주제별로는 그렇게 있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러면 어떤 게 다른 거예요?
지금 강의장을 대여하시는 분들이 저희 플랫폼을 쓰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뭔가 공간을 어쨌든 대여하려고 그러면 다 이쪽으로 몰려가서 한다?
예, 어차피 그분들이 새로운 그 영역만 가지고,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발달되면서 소비자들은 내가 정보를 많이 찾아다니는데 시간을 안 쓰고 어딘가 lock in되고 싶어하는 소비자 욕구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네.
나는 시간이 소중하니까 나는 그냥 넷플릭스에 올인할 거야.
음. 음.
그리고 거기에 심지어 구독료까지 지불을 합니다.
네.
로열티가 생긴 거죠. 그 가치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요.
네.
자, 그러면 지금 그렇게 관광이나 이런 영역에서 보면 그런 서비스를 할 만한 여행이라는 거는 사실은 매일 갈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매일 내가 그 어플리케이션 실행해가지고 정보를 찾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넣어놔야 이 앱의 활용도가 여행인지 일상인지.
그렇죠. 네. 아. 아. 아, 그냥 여행은 어쩌다 한번 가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 앱을 계속 활용하게 만들려면 일상으로 바꿔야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아.
이제 단적인 예를 든다면 어떤 지역의 축제 앱을 만들었을 때 그 축제 앱을 고객들이 과연 갔다 와서도 계속 사용을 할까요?
네. 한 번만 할 거면 또 까는 것도, 예.
그렇죠. 허들이 분명히 있죠.
그쵸.
그래서 저희가 지자체의 축제팀에다가 앱을 별도로 만들지 마시고 저희 공간에서, 네, 공간에 축제 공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스탬프 투어도 하고 룰렛 이벤트도 하고 설문조사도 하고 그러면서 임대형으로 그 공간을 제공하면서 굉장히 저비용으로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이 앱을 활용해라. 음. 음. 그 앱 이름이 뭐예요?
말씀드려도 되나요? 어플리케이션 이름도 회사 이름만큼 좋습니다.
예.
Join Now입니다.
아, 지금 들어와라.
조인, 지금 접속하십시오. 예.
<laughs> 예.
자, 여기서 조금 저도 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관광 여행 쪽에 있어서 여행이나 관광 쪽에서 사실은 여행의 목적지가 결정이 되면 소비자가 제일 먼저 하는 건 숙박 예약과 거기에 가서 놀 거리를 예약을 합니다.
예. 네. 놀거리들, 먹을거리, 예, 찾는 거죠.
예약하는 데는 되게 많으니까요.
예.
그 다음에 가서는 티맵.
네.
왜냐하면 이동을 해야 되니까 티맵을 반드시 실행을 하실 거고, 여행 과정에서는.
네. 네. 예.
그 다음에 정보를 더 필요하기 때문에 네이버를 아마 쓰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 앱은 여행을 하면서 계속 구동할 수 있는, 그래서 공간 정보에 대한 부분이 저희가 주장하는, 저희가 하고 싶은 영역인 거라는 거죠.
네.
여행 중에 계속 뭔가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앱으로 공간 정보의 가치를 둔다면 충분히 고객들이 계속 실행을 할 것이다.
아. 네.
예, 그런 측면에서 저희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그런 서비스들을 이 앱에 계속 담아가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직접 담는 게 아니고 다양한 제휴를 통해서, 저희가 모빌리티 쪽에 전문성이 없는데, 예, 모빌리티를 직접 개발한다면은 그 전문성도 없는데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겠어요.
네. 예. 아, 그러니까 플랫폼이구나. 네.
모빌리티를 하고 있는 전문 회사와 콜라보를 해서 그 서비스를 저희 쪽에 담는 것이고요. 또 뭐 데이터 맛집이니까 실제 먹는 것들을 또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해 가지고 하시는 사업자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맛집에 음식이 없다는 불평이 제일 많습니다.
아, <laughs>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저희 플랫폼은 공간 정보의 가치와 이념에 충실하지만 실제 컨텐츠들은 직접 우리가 생산하는 게 아니라 제휴로 많이 가져다가 쓰려고 합니다.
네. 그럼 왜 거기에 들어가야 될 그 컨텐츠를 가지고 있거나 그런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왜 조인나우에 들어가야 되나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아마 그분들도 자체적인 서비스 플랫폼을 보유하고 계실 거고요.
네네.
저희 같은 회사와 서로 연합을 한다는 거는 결국 시장 파이를 키우겠다는 의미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연합군을 만들겠다. 예.
예, 그럼 예를 들면은 모빌리티 하는 회사에서 상품하고 저희 쪽에 왔을 때 상품은 좀 다릅니다.
예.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지배자가 되겠다가 아니라 같이 연합해가지고 시장을 키워나가겠다라는 컨셉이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로 인해서 그분들의 어떤 매출이 저하되거나 침해를 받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만든 상품을 우리는 패스처럼
아. 예. 예. 예.
레버리지 할 수 있는 또 다른 something new를 만들겠다라는 거죠.
네. 예.
그런 측면에서는 서로 카니발 이슈는 전혀 없고, 아, 이거는 공동체 의식으로 시장을 조금 더 확장할 수 있겠다라는 측면에 공감대를 좀 많이 얻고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좋네요. 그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자면, 만약에 대표님이 딱 한 가지의 데이터를 가질 수 있다면 어떤 데이터를 갖고 싶으세요?
데이터. 우리나라에서 자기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데이터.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데이터.
예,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부동산, 관광 쪽에 아니지만 부동산이 최근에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이건 또 의외의 대답인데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이제 MZ 세대를 비롯한 젊은 사람들이 이제 허탈감을 느끼다 보니까 향후에 이제 라이프 스타일 상에서 나는 집을 못 사.
네. 예.
저 때만 해도 사실은 월급을 받아서 돈을 모아서 집을 사고 차를 사고 뭐 로드맵을 세우잖아요.
그쵸. 예. 네네.
지금 현실 세계에 사시는 분들의 상당수는 그 꿈을 가질 수 없는 상황으로 이제 많은 변화가 있다 보니 그 부동산을 보유한 분들의 데이터를 갖는다면 제가 그걸 악용하겠다는 게 아니라 좀 기부를 하라고, 도네이션을 좀 하라고, 예, 좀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네. 네. 예. 누구한테 기부를? 그 젊은이들한테?
그 가진 사람들이, 그렇죠.
아.
예.
갑자기 여행 얘기 다 하시다가, 예, 결국에는 이렇게 사회 가치와 봉사 이런 쪽으로 가셨네요.
네. 예, 저도 뭐 관광사업을 또 여행산업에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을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제가 뭐 지금은 관광 분야에 있지만 또 앞으로도 계속 관광 분야에 있을 거지만 내가 그동안 나의 인생에서 얼마나 값어치 있는 삶을 살았느냐는 측면에서 보면 여태까지 살아본 저의 어떤 그 학습 효과는 주는 거더라고요.
아. 네. 예. 네. 아, 예.
내가 갖는 거보다 누구한테 주는 게 훨씬 더 많은 기쁨을 가져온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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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집을 좀 사신 분들이 아직 못 사신 분들한테 좀 줘야 되지 않겠냐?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관광을 하면서도 심지어는 정말로 여행을 가고 싶은데 못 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한테 뭔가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여행업을 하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앞으로 회사가 성장 발전한다면 더 많이 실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음, 음, 네. 야, 전 대표님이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네.
예, 꼭 할 겁니다. 아직 많이 콘텐츠가 없다 보니까 이제는 with 코로나와 함께 관광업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웃는 얼굴이 많아질 수 있는 상황이 이제 또 될 것이고, 또 우리나라 관광 산업이 해외 외국인들이 좀 더 많이 와서 대한민국이 조금 더 선진국으로서 굉장히 좀 구체적인 입지를 다지는 그런 관광 산업의 발달이 그런 것들을 좀 또 이끌어 갈 텐데, 해외 뭐 이탈리아나 스위스나 뭐 이런 관광 쪽으로 굉장히 발달한 도시처럼 이 지역들 나라들처럼 저희 나라도 그런 어떤 경쟁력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우리 국내 여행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해외 여행업을 하시는 분들이 힘을 좀 내셨으면 하는 바람 때문에 사실 오늘 또 참여한 계기도 있거든요.
네. 아유, 맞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관광 화이팅 한번.
네. 대한민국 관광 화이팅. 아, 너무 좋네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